아, 다 찾으신 줄로 믿고 교독하겠습니다. 십사 장 십 절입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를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 찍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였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아멘. 오늘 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았습니다. 오래간만에 제가 앞에서 여러분께 설교를 하는 것 같아요. 어, 영화 오두막 너무 감격 깊게 봤고 또 점심 식사하고 오두막에 대해서 이렇게 서로 느낀 것을 이야기했는데 너무나도 은혜스럽고 너무나 좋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야외 예배, 즐겁게 야외 예배 드렸어요. 그래서 어, 제가 거의 한 달 만에 지금 여러분들한테 설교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출애굽기를 계속 여정을 좀 떠나고 있는데 다 잊어버렸을 것 같아요. 어디까지 우리가 지금 했는지, 대체 무슨 얘기를 했는지 다 모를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 아, 출애굽기는 이집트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정착한 이야기입니다. 출, 밖으로 나간다는 얘기, 애굽, 이집트에서 나온 이야기죠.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시켜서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그냥 역사적인 이야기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천국으로 어떻게 들어가느냐, 그 여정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즉 애굽은 어떤 세상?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이죠. 이집트에서 애굽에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었냐면 노예와 같은 삶을 살고 있었어요. 먹고 살기에 바쁜 거였죠. 그리고 왕은 그저 이들에게 더 많은 일들을 시키길 원했어요. 왜냐하면 더 많은 일을 해서 니네들이 더 돈을 많이 벌어서 그냥 그 돈 갖고 잘 먹고 잘 살고 편안하게 살면 그만이지 뭘 광야에 나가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가겠다고 하는 거냐. 대체 뭐 왜 그러냐. 그냥 이 애굽 땅 안에서 그냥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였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셔서 그 세상 같은 애굽에서 나와 이제 어디로 가야 된다? 약속의 천국으로 가야 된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하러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애굽 왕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예배 그냥 이 세상 속에서 예배 드리면 되지. 우리도 신이 많아. 애굽에 신이 얼마나 많은지 아시죠? 너무 많아요. 신이 많아. 물질의 신도 있고 건강의 신도 있고 자녀의 신도 있고 뭐 별별 뭐 우리나라에도 신이 많죠. 장독대 신도 많고 지붕 신도 있고 나무 신도 있고 달걀 신도 있고 처녀 귀신도 있고 총각 귀신도 있고 어, 많아요. 그냥 그거 섬기면 되지. 뭐 굳이 밖에 나가가지고 광야에 가서, 광야에 뭐 있는데 없잖아. 먹고 살 거 하나도 없어 광야에. 그냥 이 세상에서 그냥, 그냥 물질신 섬기고 응? 건강신 생기고 달걀 귀신 섬기고 그러면 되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열 가지의 재앙. 하나님은 그런 신과 달라. 너네들이 물질의 축복을 바라는 물질의 신이 아니야. 너네들이 건강을 바라는 건강 그저 그런 신이 아니야. 달걀 귀신, 총각 귀신 그런 것도 아니야. 하면서 열 가지를 보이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펼쳐 보이신 거야. 우리는 이런 신을 위해서 광야에 예배를 드리러 간다는 거야. 바로가 또 고달픔을 당하니까 그래 그래 가. 가는데 그러면 애들은 데리고 가지 마. 그냥 어른들만 가면 되지 뭐 애들까지 굳이 힘들게 데리고 가니. 그냥 어른들만 가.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얘기하시는 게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이 복을 주려는 것이 무엇이다? 아브라함의 복처럼. 아브라함 창세기 십칠 장의 이야기처럼 아브라함을 내가 선택한 이유가 뭐냐면, 아브라함에게 내가 복의 근원이 되게끔 내가 그를 선택한 이유가 뭐냐면 자녀를 어떻게 잘 가르치라는 뜻에서 너를 선택한 거야. 그런데 너만 가?
자녀를 잘 데리고 가야지.
자녀를 데리고 가야지. 하나님의 말씀을 잘 교육시켜야지. 그게 아브라함이 축복의 근원이 된 이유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또 세상은 이렇게 얘기해. 그래 알았어. 자식들도 데려가. 그런데 뭘 데려가지 마? 소하고 양하고 염소하고 이런 건 같이 가지 마. 재물은 가져가지 마. 뭐 교회에다가 재물 바치고 뭐 그런 거 해. 하지 마. 그냥 교회만 갔다 오면 되지. 그래서 하나님이 마지막에 뭘 하신 거예요? 처음 난 것들 다 죽이신 거예요. 재물들 다 죽인 거예요. 들짐승, 집짐승 다 죽인 거예요.
태생.
그러면서 대표적인 그 하나, 첫째 난 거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선포하신 거예요. 십일조 얘기를 제가 요즘 예전에 했었는데 십일조는 단순하게 내가 백만 원 벌면 십만 원 헌금한다가 아니에요. 십일조는 대표적인 그 하나라는 거예요. 우리가 쉽게 제가 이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요즘 조금만 있으면 러시아 축구 대표 월드컵 해요. 그러면 남자들은 공감을 많이 해요. 축구 대표 선수가 꼭 나야. 내가 가서 뛰고 있는 거야. 그 운동장에서요. 나를 대표로 해서 가서 뛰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대표 선수가 뛰고 있는 거예요. 그게 십일조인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너의 첫 난 것 다 하나님 건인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뭘 드리라는 거예요? 그저 십분의 이의 소득을 드리라는 게 아니라 너의 전체 삶을 드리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그 하나를 드림으로 인해서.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뭐예요? 물질의 대표적인 것도 있겠지만 여러분의 대표적인 걸 드리라는 거예요. 흔히 이런 얘기예요. 나 이거 주면 나 다 주는 거야. 나 이거 내려놓으면 나 지는 거야. 나 이거 하나 양보하면 내가 다 양보한 거다. 전 그게 자존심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존심을 내려놓으면 나 다 드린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께 자존심을 드리고 남편에게 자존심을 드리고 아내에게 자존심을 드리고 내 이웃에게 자존심을 드리는 거예요. 그게 십일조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십일조의 대표적인 것도 이야기하시고 내가 어떤 분이신가 얘기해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고 언약해 주셨어요. 구름은 진리요 영광을 뜻해요. 기둥은 능력을 뜻하는 거예요. 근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니까 그 첫 구절에 뭐라고 됐냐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 뒤따라간다? 아니다. 앞서서 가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리아카를 끌 때 어때요? 앞에 가는 사람이 힘들어요? 뒤에 가는 사람이 힘들어요?
앞에.
앞에 끄는 사람이 힘들어요. 밀림을 헤쳐갈 때 앞에서 칼질하면서 밀림 속을 뚫쳐가는 사람이 힘들어요? 그 뒤를 따라온 사람이 힘들어요? 뚫고 가는 사람이 힘든 거예요. 기러기가 날 때 앞서서 리더가 백의 향을 사용하면 뒤에 있는 사람은 칠십 분이 사용을 안 한다 그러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뒤에서 가시는 게 아니에요. 앞서서 가시는 거예요. 근데 찬송가에 우리의 뒤를 밀어주시는 이런 찬송가도 있어요. 역시 우리 뒤도 밀어주시지만 그 뒤를 밀어주신 것보다 먼저 앞서 가시는 거예요. 제가 맨날 맨날 하는 얘기 여러분 아시죠? 예수님의 재림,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거는 앞서 가신 분이 우리에게 과거로 우리에게 임하신 거예요. 미래 하나님께서, 미래 예수님께서 지금 현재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조선시대 사람들 보고 우리가 조선시대는 뿅 하고 날아갔어. 야, 우리 시대에 핸드폰이 있어. 야, 전화하고 인터넷하고 정보가 다 있어. 그럼 조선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해? 야, 미친놈들 무슨 헛소리 하고 있어. 어, 천리밖에 만리밖에 있는 사람하고 어떻게 통화를 하고 어떻게 얼굴을 보고 이게 헛소리 하지 마. 이게 우리 성경에 보면서 이해 안 가잖아요. 야, 헛소리 하지 마. 어떻게 홍해가 갈라지고 어떻게 눈먼 사람이 뜨고 예수님이 물길을 걸어갈 수 있어. 미래에서 오신 예수님이라고 앞서 가시는 거예요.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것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능히 하시는 분이시잖아요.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거예요. 그 능력으로 기둥, 구름 기둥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불 기둥으로 하나님의 십자가 희생으로 너희들을 이끌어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너희를 절대로 어떻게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신 거예요. 이렇게 약속을 해줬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내용이 뭐냐면 이제 드디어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 뇌 속에는 홍해가 갈라졌다라고 하면 어떤 것보다 딱 떠올라요. 큰 바다가 막 영화, 옛날 영화에 머릿속에 박혀 있어요. 그게. 막 큰 바다가 그냥 쫙 갈라져가지고 그냥 쭉 길이 나가지고 딱 건너가는 장면이 머릿속에 아주 뇌에 박혀 있어요. 그런데 그 지역에 가면 큰 바다가 없어요. 그 지역에 가면. 그 지역에 가면. 저는 안 가봐도 가보고 싶어요. 근데 학자들이나 성경학자들이 이야기하는 탈출 경로가 보라색 보이시죠? 보라색 보이는데 영어로 쓰는데 잘 모르시겠죠? 어, 두 번째, 두 번째에서 세 번째로 가는 화살표 있잖아요. 거기가 홍해를 건너가는 사건이 있었던 시점이에요. 저기 바다가 있어요? 저기 바다가 없어요. 홍해는 저 밑이에요. 근데 성경에 우리 홍해를 갈랐다, 물을 갈 길을 갈랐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우리 뇌 속에 영화에서 본 것처럼 큰 물길이 막 갈라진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홍해의 뜻이 뭐냐면 붉은 바다예요. 붉은 바다. 붉은색 바다. 근데 저기 가면 붉은색 갈대가 그렇게 많대요. 그래서 학자들은 대부분 갈대밭을 갈랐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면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돌 맞아 죽었어요. 성경에 물길을 갈랐는데 무슨 갈대밭을 갈랐다고 얘기하냐. 막 그러면서 막, 막 그랬어요. 근데 삼십 년 전, 이십 년 전부터 이제 여행이 개방돼가지고 실제로 그 지역을 가보니까 어, 물이 없는 거야. 바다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시각적인 것만 생각하지만 그 뜻을 의미해야 되는 거예요. 붉은 바다를 갈랐다라고. 언약이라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때 사막에 살고 있는 아랍 사람들이 생각하는 언약은 뭐냐면 가르는 거예요. 우리가 옛날에 티비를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사랑하는 남녀가 있었는데 사랑하는 남녀가 이제 부모님 때문에 억지로 헤어질 수밖에 없는 그 안타까움 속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목걸이를 반으로 딱 잘라가지고 넌 이거 갖고 난 이거 갖고 나중에 우리 만날 때 이거 맞춰봐. 참 말도 안 되는 웃기는 얘기지만 <laughs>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유대 사람들이나 그 당시에 이집트 사람들이나 중동 사람들은 언약한다 그러면 갈라서 문서를 갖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그게 언약인 거예요. 그래서 가르는 것이 많고 쪼개는 것이 많아요. 제사를 <clears throat> 제사장들이 제사를 지낼 때 왜 가르고 쪼개는다는 성경에 있느냐면 그건 하나님의 언약을 표시하는 거예요. 가르고 쪼개는 거예요. 불길 속을 가르고 내가 간다라는 거는 뭐냐면 내가 불길이 뜨거운데 불길을 가르고 막 영감을 간다는 게 아니라 그 속에 언약의 맹세 속에서 가는 거를 의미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을 때 믿음으로 바쳤다고 성경에 기록됐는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것도 언약의 행위인 거예요. 뭐냐? 쪼개라 그래요. 너의 것을 쪼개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의미하는 거예요. 붉은 언약인 거예요. 왜 붉은 언약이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언약과 마찬가지인 거예요. 희생의 언약인 거예요. 그 희생의 언약을 갖고 우리는 홍해 바다를 걸어, 걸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갈라진 홍해 바다를 건너갔을 때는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제 거룩하게 구불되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도 그렇게 나와 있는 것이 뭐냐면 애굽의 군대들이 우리를 뒤따라오고 있어요. 우리를 죽일 것처럼 사로잡을 것처럼 뒤따라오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었어요. 우리가 거룩한 백성이 되기 전까지는 이 세상 속을 떠날 때 두려움이 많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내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니까 아 그럼 먹고 사는 건 어떻게 먹고 살지? 아 내가 피곤한데 어떻게 하지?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습관에서 매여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냥 과거에 내가 그냥 에집트에서 그냥 종살이하는 게 편했는데 내가 이 언약을 지키려고 기다리는 이 자리가 너무 힘들고 고난되는 거예요.
어려운 거였죠. 두려운 거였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백성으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과거의 습관을 버려버리는 거예요. 종과 같은 생활을 버려버리는 거예요. 애굽에서 종생활했던 것을 버려버리는 거예요. 세상에서 종생활했던 것을 버려버리고 이제는 내가 주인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백성으로 제사장 같은 왕으로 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너희를 앞서가시면서. 뭐로? 진리의 기둥으로, 하나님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너희를 떠나지 않으면서 너희를 지키겠다고 약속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아둔하게 아직까지도 세상의 종노릇하고 있어요. 왜? 두려움에 떠니까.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두려움에 떠는 거죠. 하나님 앞에 기도해. 그러면 네가 평안해질 거야 라고 이야기하면, 그래? 그럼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주면 물질이 생기겠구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지금 우리의 아둔한 거예요. 평안은 거기에 있지 않잖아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까? 무엇을 놓고 기도하나요? 돈 달라고, 건강 달라고, 나 성공해달라고 기도해요? 물론 하나님께서 돈 주고 건강 주고 성공하게끔 해주시겠죠. 그러나 그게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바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의 평안이에요. 그 평안은 결코 거기에 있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구원해 주신 생명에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저 과거의 습관에 젖어가지고 그때 그냥 애굽에서 살았을 때는 그냥 조금 힘들었지만 먹고 살고 그냥 그걸로 그냥 살았는데 왜 굳이 광야에 나와서 나를 또 이렇게 힘들게 하느냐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이 그것이 아니었죠. 그리고 기적을 보인 거예요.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 그 기적은 하나님의 능력의 기적을 보인 거예요. 성령이 그들에게 임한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새롭게 변화됨을 보았던 거죠. 홍해를 건너는 것은 하나님께서 언약해 주심이고 이제 우리의 과거의 습관에서 미래로 출발하는 하나님의 언약과 같은 거였죠. 그리고 그들이 홍해를 건너가면서 하나님께 찬양 드렸던 그 찬양 구절이 바로 모세의 노래인데 그게 십오 장 십칠 절에 아주 잘 이야기가 되어 있어요. 출애굽기 십오 장 십칠 절에 모세가 하나님께 홍해를 건넌 사건에 대해서 찬양의 노래를 부르는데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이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라.
하나님의 언약을 보고 그 두려움에 떨매 이겨내고 능력 안에서 걸어갔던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는 세상의 기업에 심겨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기업에 심겨진 사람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기업에 심어져 있으면 어떨까요? 여러분 삶이 하나님의 기업에 심겨진 사람이라면 어떨까요? 어떤 것을 택하시겠어요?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이 모든 것을 주의 처소로 삼으셨다고, 예비하신 것이라고 모세가 고백하는 거예요. 무엇을? 여러분을. 여러분을 거룩한 백성으로 예비하셨고 여러분을 주님의 처소로 삼으셨다라는 거예요. 주여, 이것이 주의 능력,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성소가 누구예요? 우리라는 거예요. 이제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신 이스라엘 백성 하나하나가 성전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예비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주님께서 임하시고 처소하고 계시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여 내 안에 들어오신 사건인 거예요. 홍해가 갈라지고 건너가는 사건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성령 받으면 하나님의 언약 안에 홍해를 건너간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또한 새 사람이 되는 세례의 의미인 것도 맞는 것이에요. 홍해를 건너가는 사건은 세례의 사건이고 내가 거듭나서 새롭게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산의 기업으로 삼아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처소로 삼아주시고 우리를 성전으로 삼아주시는 사건인 거예요. 여러분, 홍해를 건너시길 바랍니다. 애굽의 과거에서 벗어나서 미래의 희망이 되시는 하나님 붙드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사업이 세상의 사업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사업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제는 스스로 여러분 몸, 여러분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계시는 처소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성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주의 기업에 심겨진 사람이 되고, 여러분이 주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처소가 되어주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세워지는 성소가 되어진다면 무엇이 두려울 것이 있습니까? 과거의 두려움 떨쳐버리시고 미래에 대한 불확실의 두려움을 떨쳐버리시고 이제는 우리 함께 홍해를 건너가서 과거의 습관과 두려움을 능히 이겨내 주님 앞에 우뚝 서는 귀한 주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우리 일어나서 불을 우리에게 내려주소서. 성령의 불을 우리가 받으면 홍해를 건너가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고 새로운 삶의 길이 펼쳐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선포의 소리를 기억하시고 이를 위해서 통성으로 기도할 때 주님이 우리에게 성령의 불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우리의 삶의 두려움을 없애주시고 새로운 희망과 새로운 능력의 힘을 축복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 찬양합니다. 나는 안에 내가 살아가는 이유 불이 되는 것, 작은 우리 큰 산 모두 태우듯이 나를 쓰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주 앞에 주발 앞에 신을 벗고 기도하니 불을 주소서. 아멘. 성령으로 영감받은 주의 사랑 내게 다 불을 내려주소서. 성령의 불을 내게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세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에 불로 세우. 다시 한번 불을 내려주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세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에 불로 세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홍해를 가르신 아버지, 우리의 삶에 홍해를 가르신.